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살기 좋은 전원주택 영상으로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안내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고매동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단지입니다. 인근 차량으로 5분 거리에 기흥 IC나 롯데아울렛, 이케아 등이 위치해 있고요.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로 약 3분 거리, 그리고 동탄 2신도시까지는 자차 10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단지 주변으로는 숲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나름의 숲세권 조망을 즐기면서 쾌적한 전원 생활이 가능한 단지입니다. 총 20세대 정도 단지가 조성될 예정이고요. 현재 1차분 8세대가 완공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13억 9천만 원 책정이 되어 있고, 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대략 50%에서 60% 정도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지는 전용 면적으로만 118평, 상당히 넓은 마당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조망권은 살짝 가려있는 모습이 아쉬운 오늘 단지입니다. 하지만 마당에서 충분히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입은 총 두 가지 타입으로 건축을 했습니다. 건평 크기는 47평으로 동일하게 나와 있는 오늘 단지 단독형 타운하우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시가스 사용하고요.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오폐수 직관 설비까지 갖추고 있어서 아주 쾌적한 타운하우스 기반 시설 잘 갖추고 있는 모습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골조의 2층 구조로 건축이 된 주택입니다. 방 3개와 욕실 3개를 갖추고 있는 오늘 매물, 내부 옵션도 full furnished 시스템을 적용해서 풀옵션으로 잘 갖추고 있고요. 외부에는 CCTV가 총 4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인근 도시로 진입하기가 수월하도록 사통팔달에 발달된 교통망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조용하고 쾌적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전원 단지 내에 지어진 오늘 매물, 천천히 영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단지 내 진입도로 폭은 아주 쾌적하게끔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지상주차를 하시게 되겠고요. 세대당 2대까지 주차 가능하시겠습니다. 주차장 사이즈 가로 세로 각각 4.7m, 6.1m의 폭으로 넉넉하게 확보가 잘 되어 있는 편이고, 지상주차 하시고 바로 옆쪽에 위치한 대문을 통해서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계단 정도 올라오시면 바로 옆마당 쪽을 통해서 현관문이 나와 있고요. 외벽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라임스톤, 지붕은 Spanish 기와로 마감을 했습니다. 울타리 같은 경우도 큐블럭 펜스로 모던하면서 세련되게 연출을 했고요. 대지 전용 면적으로 118평, 건평 크기는 2층까지 해서 47평으로 건축을 한 오늘 매물입니다. 분양가 13억 9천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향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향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게다가 내부 옵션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LG 가전제품 전체적으로 다 풀옵션 들어가 있고요. 기타 내부 구조나 외부 공간들도 전부 다 쓰임새 있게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마당은 적당히 잔디를 밟으면서 생활하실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옆마당 공간까지 기역자로 아주 넓게 데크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공간에 어닝이나 썬룸 등을 시공하셔도 활용하시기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그럼 내부 공간 살펴보실 텐데요. 방화문 열고 들어가시면 먼저 현관은 가로 세로 폭이 각각 1.9m, 1.2m의 폭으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4칸으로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옵션, 3연동 슬라이딩 중문 마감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정면으로는 2층 올라가는 계단이 위치해 있고, 중문 들어오셔서 왼편으로는 1층의 공용 욕실과 다용도실로 진입하는 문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이렇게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세면대가 나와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직수형 변기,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고급 도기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1층의 공용 욕실, 그리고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분리형 세면대 공간 확인하셨고요. 욕실의 바로 정면 반대편으로는 다용도실 공간이 주방과 바로 연결되게끔 나와 있습니다. 보조 주방과 워시타워, 김치냉장고까지 빌트인 되어 있는 다용도실 잠시 후에 다시 한번 확인하실 거고요. 다시 처음에 중문으로 돌아오셔서 우측편에 위치한 거실과 침실 공간 확인하시겠습니다. 중정 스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공간 기준으로 우측편에는 1층에 침실이 나와 있습니다. 바닥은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 천장은 시스템 에어컨, 개별 온도 조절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마당으로 바로 진출입할 수 있도록 넓은 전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1층의 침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3.2m 그리고 3.5m의 폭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각 공간은 공기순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반적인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의 중간 크기의 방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이나 부모님 혹은 외부 손님용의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마당으로 진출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더 좋은 침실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1층의 거실 그리고 주방 공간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왼편으로는 2층 올라가는 계단이 위치해 있고요. 거실에서도 개방감이 아주 좋도록 이면이 모두 전창으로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가 놓여져 있는 위치를 기준으로 거실의 사이즈를 말씀드리자면 가로 세로 각각 3.8m, 3.6m, 그리고 높이 같은 경우는 2.4m의 층고로 나와 있습니다. 거실, 다이닝룸 공간, 그리고 주방이 기역자의 구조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닥은 침실과 동일하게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로 마감을 했습니다. 소파 자리 뒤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다이닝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식탁은 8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가로 세로 사이즈는 각각 2.7m 그리고 3.5m의 폭, 쾌적하게 확보 잘 되어 있고 옆으로는 넓은 통창이 마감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디귿자 구조의 주방 공간입니다. 가로 세로 각각 3.6m, 3.5m의 폭, 쾌적하게 공간 확보 잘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는 3구 인덕션, 멀티탭이나 큐브형 후드, 그리고 와이드 개수대나 고급 스테인레스 수전, 깔끔하고 상급의 자재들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풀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그리고 LG 오브제 냉장고까지 기본적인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부분이고요. 주방에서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시면 아까 확인하셨던 다용도실 공간이 나옵니다. 처음에 보셨던 공용 욕실 쪽에서도 진입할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역시 워시타워나 김치냉장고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개수대 그리고 2구 가스레인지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보조 주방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1층은 총 23.6평으로 건축이 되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폭이나 높낮이 적당하게 확보가 잘 되어 있는데요. 계속해서 2층 공간 살펴보시겠습니다. 동일하게 23평 정도 건축이 된 2층이고요. 가운데 거실을 기준으로 좌우측으로 침실이 하나씩 나와 있는 구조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2층의 가족실 보실 텐데요. 가로 세로 폭은 각각 3.3m 그리고 3.4m의 폭, 층고가 상당히 높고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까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활용하시기 좋은 2층의 가운데 거실 공간이고요. 복도를 따라서 끝까지 들어오시면 2층의 공용 욕실 확보되어 있습니다. 살짝 작다라는 느낌이 드는 2층의 공용 욕실, 직수형 변기, 비데 설치되어 있고 샤워 부스 공간 별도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고급 수전까지 마감이 잘 되어 있는 2층의 공용 욕실이고요. 역시 사이즈가 조금은 아쉬운 편입니다. 방금 보신 욕실 같은 경우는 메인 침실을 제외한 침실을 쓰시는 분이 주로 이용하시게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2층의 첫 번째 침실 공간 보시겠습니다. 가로 세로 각각 2.7m, 3.7m의 폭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천장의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 정화 시스템 잘 갖추고 있습니다. 붙박이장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개별 온도 조절계, 창이 넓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은 좋은 편입니다. 끝으로 확인하실 공간 2층의 메인 침실인데요. 공간도 상당히 넓고 구조도 아주 잘 갖추고 있어서 사용하시기 쾌적하게 나와 있습니다. 2층 메인 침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3.2m 그리고 3.3m의 폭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앞마당 쪽으로는 코너창 그리고 조형물을 시공해서 인테리어적 요소 그리고 개방감까지 두 박자를 모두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퀸사이즈 침대 그리고 화장대를 놓고도 동선은 불편함이 없이 충분히 활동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스윙도어 열고 들어가시면 안쪽으로 아주 넓은 드레스룸 그리고 욕실 공간이 위치해 있는데요. 드레스룸에는 역시 LG 오브제 라인의 스타일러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디귿자 구조의 시스템 장까지 아주 넓게 짜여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나와 있는 메인 침실의 욕실입니다. 세면대와 직수형 변기 그리고 샤워 파티션 공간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고급 수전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메인 침실의 욕실까지 해서 각 공간을 전체적으로 살펴보셨습니다. 오늘 용인 기흥구 고매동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단독형 타운하우스 안내 도와드렸고요. 매물 관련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점 유선이나 댓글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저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